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를 시청하시고 있는 국내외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대학교 김성진 교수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원래 오늘 내일이 3.1절인데 3.1절의 즈음에서 122년 전에 만민공동회가 열렸는데 그 만민공동회에서 있었던 것을 재현하기 위해서 교수 모임을 비롯해서 변호사 모임, 여러 시민단체들이 지금 만민공동회를 새롭게 구성해서 이 나라를 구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만민공동회에서 내일 12시를 딱 즈음해서 제2의 3.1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것을 읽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이 있었지만 내일 12시에 정확하게 제2의 독립선언을 하고자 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동영상을 통해서 방영이 될 것입니다. 저는 대학 교수로서 참으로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원래 나라를 망가뜨리는 것은 대부분 잘난 지식인들입니다. 구한말 때 최고의 지식인이자 최고 세련된 지식인은 이완용이었습니다. 이완용이 나라를 말아먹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을 구하는 것은 지식인 또는 잘난 정치인들이 아니라 바로 여기에 만민공동회처럼 모인 여러 애국시민들이라고 말입니다. 이 나라를 구하는 것은 지식, 세련된 교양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떠한 위기에도 굴하지 않고 어떠한 압력에도 구하지 않는 뜨거운 애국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122년 전에 이승만, 당시 20대에 불과한 이승만은 고종을 향해서 당신은 가짜 왕이니까 내려와라고 욕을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20대의 청년 이승만이 고종을 향해서 당장 내려오라고 외쳤던 것처럼 많은 국민들이 지금 대통령이라고 청와대에 앉아있는 저 문재인을 향해서 당장 내려와라 이렇게 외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천하에 아무리 그렇지만 어떻게 출국 금지당해서 모든 국민들이 알고 있는 전광훈 목사님이 도주유리가 있다, 도주유리가 있고 증거인멸이 있다고 감옥에 가두는 이런 나라가 도대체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추미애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는데 무슨 말을 했느냐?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면서 대한민국은 무죄율이 낮다, 지극히 낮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일본을 예를 들었습니다. 검찰이 기소를 해서 무죄율이 높은 것이 좋은 것인지 낮은 것이 좋은 것인지 제대로 판단도 못하면서 그런 엉터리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개 물어봅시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임을 자처하는 문재인은 그동안에 여러 차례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김학의 그 사건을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군 갑질과 관련해서 사성장군을 하루아침에 감옥에 쳐놓고 그렇게 해서 말살된 인권은, 그렇게 해서 망가진 인생은 누가 보상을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법이 사라진 문제입니다. 문재인 인간이 청와대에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지금은 구한말에 나라가 망가지는 것을 참을 수가 없어서 만민공동에 나와서 외쳤던 것처럼 그 마음으로 지금 이 유튜브에 앉아서 나라를 걱정하면서 울분을 토하는 이 마음으로 우리가 일체 단결해서 저들에게 중국과 북한과 러시아에 어떻게든지 빌붙어서 정권을 연장하고자 하는 이 악한 세력들에게 우리는 철퇴를 가해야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두렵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은 지금 감옥에 있지만 행동의 자유를 잃어버린 우리 역시 밖에 있어도 감옥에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다만 공간만이 교도소에 있는 것일 뿐이지 우리 역시 제대로 된 말을 할 수 없고 제대로 집회 결사도 할 수 없는, 헌법에 보장된 집회를 할 수 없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감옥에 있는 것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분연히 떨쳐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분연히 떨쳐 일어나서 나라를 말아먹고 있는 인간들을 확실하게 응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주문받은 것이 이 독립선언서이기 때문에 마지막 부분만 낭독하는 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이거는 내일 12시에.